예, 질문 있습니다. 질문 있습니다. 아, 해봐요. 예. 아까 허화평 이사님 아주 좋은 말씀 들었습니다. 저기 그래도 우리 지금 한국의 그 국민의 힘이 아까 말씀했다시피 사상이 너무 빈곤하거든요. 철학도 없고 사상이 너무 빈곤합니다.
그 사람들을 개혁시켜야 돼요.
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사장님이 국민의힘 여의도 연구소장으로 가시면 좋겠다고 생각됩니다.
그 사람들을 개혁시켜야 된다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국민의힘이 나보고 소송하면 내가 가죠. 그러나 내가 스스로 갈 입장은 아니라고.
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저 운동을 벌리면 뭐 갈 수 있죠 뭐.
예. 아니, 그것보다 더 큰 역할을 하시게 우리가 이 정말 이사장님을 잘 보호를 하자고요.
예.
계속 모시다가 이 담론을 듣고 보호를 하자고요. 계속 모시다가 이 담론을 듣고 또 이사장님 찾아가시면 여러분들이 약속하면 가서도 거기 가서도 말씀 듣고 우리가 이 독서 클럽이 되면은 좌파들이 이사장님 이 의식화 교육을 70년, 80년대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. 그놈들이 그때 이 대학에서 그 스클이 안 들어가면 대학생 행세를 못했습니다. 근데 뭣도 모르고 들어가다 보면 책 한 권 읽고 와서 또 다 토론하고 이런 문화가 그 낡은 사상을 가지고 결국은 반복 학습을 통해서 오늘날 이 대한민국을 이렇게 이 거대한 대한민국인데, 아까 이사님과 말씀을 안 하셨는데 우리가 인류의 역사를 두 번을 바꿨거든요. 낙동강 각하선에서 우리가 구하고 또 한 번은 88 올림픽입니다. 88 올림픽을 누가 기획했는지 모르지만 88 올림픽 그때 동서냉전의 그 각축전 때문에 1980년 모스크바 올림픽이 반쪽되었어요. 공산진영만 했고 또 로스앤젤레스 올림픽이 반쪽되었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냉전의 최전선 이 핵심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올림픽을 유치했다는 것은 이거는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. 그래서 내가 전두환 대통령 저 백담사에 갔을 때 각하께서는 한 만세를 이래.